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니지w 앰버서더 시즌4 주니어에 뽑힌 ambassador 주니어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2024년 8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올라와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사랑 군주가 역시 예고된 대로 리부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설명 많이 나왔었으니까 그대로 진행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클래스 체인지가 그래서 진행이 되죠. 그래서 이번 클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클체한 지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군주랑 전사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군주랑 전사로만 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신규 아레나 던전 상아탑 정상 마족 신전입니다. 요게 이제 상아탑 정상 마족 신전이 추가되고요. 그래서 요거 뭐 떼쟁하고 뭐 중간에 익명 던전도 있고 그렇다고 했죠. 자, 이용 레벨은 일단 83레벨부터 입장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용 시간은 월화수목 1. 네, 12시부터 12시까지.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12시에서 8시 40분, 그 이후에 9시에서 12시 라고 하네요. 중간에 20분은 왜 안 되는 거지? 어쨌든 그렇답니다. 자, 마족신전 업데이트 기념해서 경험치 부스터 이벤트를 하는데요. 신규 아레나 던전 마족신전 업데이트 기념으로 마족신전하고 상아탑 경험치 추가하나봐요. 자, 그래서 상아탑 정상 마족신전도 경험치 100% 이벤트 하고요. 그 다음에 상아탑, 오! 상아탑 전층 경험치 획득량 300%? 이러면은 이제 다음 주에 상아탑 사냥 좀 많이 하겠는데요? 그죠? 오호. 자, 그 다음에 변신카드 파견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건 또 뭐냐? 마법인형 그 탐험 같은 건가요? 그런가 보네. 마법인형의 탐험 시스템 같은 변신의 파견 시스템이 생기나 보네요. 변신 각성에 성공한 희귀등급 이상 변신 카드는 체력 특성을 부여받으며 카드 성장을 통해 체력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법인형 탐험 같은 거 생기나 보다. 그죠? 변신에도. 자, 그 다음에 전설 등급 표식 강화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전설 등급 대장군 표식, 노예 표식에 강화할 수 있는 강화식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구서분들 하실 분들 하시겠네요. 그 다음에 신규 스펠 및 스펠 카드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몬스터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신규 spellbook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어? 그 다음에 신규 변신 및 변신 스킨 카드가 추가되는데요. 마령군왕 라이아 이거 신화네요. 그죠? 신화 변신이 나오네. 법사겠죠? 아무래도 법사 계열이겠죠? 라이아니까. 그 다음에 잔혹한 아이리스 전변이 나오고요. 그리고 네, 요거는 그냥 영변 색깔 바꾼 거. 어? 변신 스킨 나온다. 여름축제의 디케랑 여름축제의 카시우스? 오, 변신 스킨 또 나오네요. 오, 이거는 좀 뭔가 예쁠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쩍벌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야, 다리 좀 오므려야지. 너무 쩍벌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용기의 물약 구매 제한이 드디어!
와, 드디어! 야, 이거 맨날 부캐 들어가가지고 그거 했는데 이거를 드디어 해주네. 와, 지렸다. 그래, 이건 진작 해줬어야지. 오케이, 좋구요. 자, 그 다음에 황금주화 상점 신규 상품이 추가됩니다. 자, 황금주화 상점 신규 상품이 추가되는데요. 영웅 spellbook 제작 증서? 이게 뭐야? 어? 야, 뭐야? 아데나 알폰스 월드 영웅 spellbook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추가된다는데? 이걸로 명코 30만 개 만들거나 영스펠 만들거나인데 이게 뭐지? 아! 플래티넘 패스 이상이면은 그냥 하나 주나보다. 야, 플래티넘 패스 이상이면 영스 하나 주나봐. 헐. 근데 형님들 예전에도 한번 그 황금주화 바뀌기 전에 그 옛날 주화로도 희귀 spellbook 못 샀다가 갑자기 사게 바뀌고 이래가지고 그 주화 같은 건 원래 안 사야 돼. 냅둬야 돼. 그거 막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상점 주화로 주는 건데 몇 개로 팔라나 이거? 개수가 중요하겠네요. 한 100개 정도면은 살만한데? 100개는 너무 싼가? 한 300개 정도 할라나? 내가 지금 한 300개 정도 있던데? 500개는 너무 많은데요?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영스는 지금 풀영스라 상관없고 만약에 하면은 명코인데 몇 개냐에 따라서 할지 말지를 봐야겠네요. 자, 일단 아데나 서버랑 알폰스 월드 한정으로 이렇게 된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엠버서더 시즌4 활동 안내입니다. 그래서 엠버서더 시즌4 15분 이렇게 선정되셨고요. 주니어는 여기까지는 안 나오죠. 주니어도 저는 됐습니다. 엠버서더 주니어가 됐죠. 그 다음에 W 후원 코인으로 제작 가능한 거. 아, 이게 원래 드슬데스였는데 드슬데스가 아니라 전설 변신 전설 마법 인형으로 바뀌네. 자, 엠버서더 탈리스만도 추가되고요. 마계정벌단 혼돈의 마족신전. 이벤트 기간 동안 열리는 혼돈의 마족신전에서 증표 및 선물 상자를 획득해보세요. 이거 뭐 이벤트 던전이겠죠? 마족신전 이벤트 던전? 네, 마족신전 이벤트 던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구매할 수 있대요. 뭐 패키지 할인 쿠폰도 줘? 오, 황금알도 살 수 있다네요. 출석 체크 시작되고요. 성장의 물약 이벤트. 이거 82렙까지 맞아 뭐 된다 그랬죠? 오, 나이스. 나 82렙인데 개꿀. 어? 이거 퀘스트도 또 하나보다. 이거 퀘스트로 경험치 올려주는 거. 자, 그 다음에 출석 체크 혼돈의 마족신전. 스페셜 푸시 뭐 이런 거 준대요. 용사 비법서 이번 주는 물방 마방입니다. 요거는 굿섭 패키지고요. 저희는 신섭 한번 볼게요. 신섭 스킨 상자 또 따로 파네. 그 저번에 그 큐브 같이 껴서 팔았던 거 그거 11만원짜리 행운 상자도 팔고요. 어? 아, 이거 우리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축복부여 패키지 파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에이씨, 아니구나. <laughs> 그래, 팔 리가 없지. 출석 주화 팔고 데일리 탈리스만이야 이번 주. 오케이, 요 정도네요 일단.